저희 모두를 위한 이동의 자유 특별교통수단 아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시라고. 아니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이게 뭡니까?
말씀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나가주세요. 메시지를 주세요.
아, 네, 그러니까 정답은 아니, 위원장님 받아주시면
말씀 잠깐만 잠깐만.
예, 예.
네, 네.
아니 남의 행사장인데 저한테도. 근데 여기 와서 이러시면 어떡해요?
분명히 그렇게 얘기해서 위원장님 자리 옆에서 이거 전달하고 저는 위원장님이 통합위원회 국민통합위원회 위원장님이니까 잠깐만 제 얘기 들어봐 주세요.
그런데 그것도
저희 모두를 위한 이동의 자유장 보장을 요청드리고 그래서 면담 날짜만 약속받고 가려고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이분이 어떻게 했습니까? 제 앞에 가로막고 다른 사람들한테 휠체어를 잡아당기지 않습니까?
근데 근데 여기 행사 진행을 우리가 반대해서는 안 되죠.
방해 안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반대하시잖아요.
그런데 반대하는 게 아니라 위원장님께 이거 전달하고 면담 약속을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아니,
위원장님,
그래 알, 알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전달, 전달 받겠습니다.
장애인 비장애 기다려주세요.
잠깐만요. 여기 남의 행사 하시는 자리니까요.
네.
이 행사는 그냥 진행되게끔 해 하지요.
그럼 약속 잡아주십시오. 그러니까 약속 잡아주십시오.
무슨 약속이죠?
예, 저희,
모두를 위한 이동의 자유를 보장해 주십시오.
예.
면담 약속.
저희 올해 7월 19일 날 특별교통수단 광역 이동이 예.
면담을 하겠습니다. 그래. 근데 여기 남의 행사장 와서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면담을 해주십시오. 오늘 이 자리에서는 안 되니까 약- 날짜를 잡아주십시오.
예, 제가 다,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날짜를 잡아주십시오.
일정 보고 나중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언제 항상 매번 이렇게 해서요.
매번이 아니고 저, 저는 처음 듣는 얘기고요.
아무도 다른 분들도 다른 분들도 매번 이랬습니까? 저희가 어떻게 했습니까?
아니요, 처음,
위원장님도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중에 잡아준다고 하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처음
그래서 오늘은
근데 이 행사는 계속 해야 될 텐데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위원장님, 위원장님의 권한으로 특별교통수단 300, 3,350억 예산 내년 세워주십시오.
예. 저기, 자, 잠깐만. 자, 저기, 하긴 일정을 협의하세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특별교통수단 두 사람의 인건비
일정 협의
잡아당겨잖아요.
꼭 해주십시오.
드리겠습니다.
잡아당겨잖아요.
예, 일정 협의 드리겠습니다.
요거 요거 전달을.
주십시오.
예, 그러면은
제가 책임자니까요.
이거 전달 전달 주세요.
저한테 주십시오.
그럼 날짜 여기서 잡아주세요. 저희 날짜만
아, 일정을 나중에 보고,
아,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잡으면 가겠습니다.
예, 예.
말씀하셔야지.
위원장님, 면담 꼭 해주실 겁니까, 정말요?
예, 일정 차후에
여기 일정
예.
협의하겠습니다.
협의하세요.
예, 협의하겠습니다.
네.
저한테 주세요.
해주시면 되잖아요.
그래, 가자.
저한테 주세요.